오! 의야 아닐라에 해가지고 있네요. 오늘은 오랜만에 외식을 좀 할까 합니다. 마린두케 갔다 온그 피로가 아직도 덜 풀려가지고, 목이 잠겼네요. 어, 아, 이했나로이이도 어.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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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마카티 쪽 가서 저녁 먹을 건데, 예전에 저희 구독자 2만인가 그때, 발라떼에 있는 뷰티 인사이드라는 네일샵도 하고, 뭐 스킨케어도 하는 곳이 있는데, 거기 협찬 들어왔었었죠? 그 사장님이 마카티에 최근에 고깃집을 여셨답니다. 우리 도희한테 맛 보여주려고 오늘 도희 초대해서 음식 리뷰 한번 가겠습니다. Yes, ma. 알람 다레 장, 조아예요. 대사 그렇게 노래 부르도 막창. 아? 어? 막창 반. 막창 반이에요? 대사 고이 막창. 막창 반. Bye. Bye bye. <laughs> 우리 불어 커. 역시 태국 사람의 와이프답게 막창을 제일 좋아하는구나 어우 차 엄청 막히네. 차안 막히면 한 30분이면 오는 거리를. 한 시간 한반 걸린 같네요바 앞에 더픽 타워 있네요. 고깃집 여기 있고요. 오, 뭐야, 이 사람 왜이래 고기 많이. 고기 를 얼마나 많이 주는지. 아, 뭐, 무한리 필요 많이 주긴 한데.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Thank you. 아, 여러분 이거 시킨 거 아니고요. 여기 무한 리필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와, 여기 현지인들한테 벌써 소문이 다 퍼졌나? 나산다시네 날. 어, 일단 도입 올 동안 메뉴나 잠깐 보여드려야겠네요. 삼겹에 트라이머용 하나 있어 있어. 해토바고 한정살. 에이, 마가해바고 어, 막창, 네. 뭐, 네. 막창 때렸죠? 아, 여기 오겹살도 있고, 양념도 있고, 삼겹도 있고. 다른 거보다 여러분 충격적인 건이 막창이 있습니다. 와. 내가 이걸 찾아서 얼마나 헤맸는지. 그리고 제 껍데기, 제 껍데기도 있고요. 김치랑 뭐무쌈 이런 거, 셀프 다 있습니다. 어, 사람 너무 많네 오늘 진짜. 그리고 여기 반찬도 다 포함입니다 치킨, 김밥, 뭐 불고기, 떡볶이, 파전 어... 콩나물에 김치에 어묵에 샐러드 이거 내가 좋아하는 미역고침이네 잡치도 있고 고구마 맛탕 그리고 이거는 필리핀 사람들이 잘 먹는 디저트죠 이렇게 다 해서 점심이 550페소 저녁이 599페소입니다 솔직히 저희가 뭐 맨날 무한리필을 다니긴 했었는데 이정도로 해자스러운무한느필은처음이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오늘 뭐 광고 영상이지만 저희 먹방은 진심입니다 여러분 채사가 아, 한국 갔다온 뒤로 막창 노래를 얼마나 부르는지 드디어 그 한을 여기서 풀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좋네요 아. <laughs> Bulgogi. kasama din yan. Kunin mo, kunin mo yung side dish, oh. Ah, ikaw kukuha ng side dish. Oh, set service. Pati yung karne. Oh. Hindi, dyan mo si Manis, eh. 저도 반찬 좀가져야겠네 어? 이바이바다오 아. 에브리데이에. 아. 여기 반찬이 좀 바뀐답니다, 매일매일. 근데 이제 떡볶이랑 뭐 이런 거는 그대로 유지되고, 파전은 저번에 없었거든요. 마이 쇼 마이 디너. 자, 언니. 아, 어. 룽누들스티너 언니. 왜? 어. Pork. Pork. Ano nga nito? Parang J.U. kata. Parang ano nga eh, si Pork Bob. Yan, gusto ko yan. Ano yan? Pork skin. na mo na? Hindi pa. Ang sarap to ito eh. Promise. Ito, ano ito? Yan, yun yung favorite ni Tessa. Niluluto din to? Alam mo yung isaw ng baboy? Oo, oh, ito yun. Oo, oh, yun yun. Ilang sama natin? Meron yun. Oh. Ah, meron na? Ang dami yung dinagdag yan. 아또 김치가 자, 이건 뭐고슐랭이라불러르 되겠는데. 뭐, 오늘 치빵먹면김치먹어봤아이고가 이거? 아, 예. 아. 지금 여기 오픈한지 두달째인가 그래서 메뉴들이 계속 왔다갔다 하긴 하는데 일단 막창 껍데기는 고정입니다 여러분 거인는뭐 <목소리도> 오자마자 먹고 가고 있어 하나 더 이만 사랍 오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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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합치 이또 앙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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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합치려아앙 오우 사이오신데

이 여러분 이 막창이 사실 필리핀 길거리에 파는 꼬치에 코치 있습니다 꼬치에 끼워서 파는데 되게 얇습니다 되게 얇은데 문제는 좀 맛없는 집거 먹으면 냄새가 똥 씹은 표정 아시죠 여러분? 진짜 그때 똥 씹은 표정이 나오더라고요 진짜 씹은것 같아

Salam. Yung typical na nalalasaan ko before, compare mo dito, mas okay to. Kasi wala talagang ibang lasa. Kung kakainin mo siya ng walang kahit ang sus, mas okay pa niya. dito. At all that, tignan natin. Ito na to eh. Diba? Makarap. Ah, walang amoy, no? Ito yung isip, chinta baksang. Iyuk-chuk, oh, yung sinero. Ito yung isip, chinta baksang. yung isip, 음, 정말 솔직하게 거짓말 안 하고 이제 제가 이거 리뷰를 한다면 대구에 유명한 막창 있죠 구공탄 막창. 거기만큼은 아니고 저희 집 앞에 중리 숯불 막창이라고 있는데 거기 막창은 좀 저렴하거든요. 대신 미국산. 거기 맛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최찬아, 아까부터 계속 막창만 먹고 있어. 아, 막창 좀... 레나사산머리야. 나 메꾸랑랑 소스. 아, 이 소스랑 그랑. 아이고, 너무 막창만 먹다 보니까 고기에 신경을 못쓰았네 아, 이거 매형 이렇게 잘라준다고. 아, 이게 어진 것. 고를 타선이 없네, 진짜. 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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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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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나나 살풍살봉, <목소리도> 살풍살봉. <나와> 거의 불고기 정골에 반했어. 아유 마오모피스케이크. 이거는 라사. 이거는 피스케이크. 그래도 좀 뜨거운가. 이따 또 드라이마토이. 고구마. 도이 얼굴 고마 우리 핀에서 뭐가 이거. 감모트. Ha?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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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h? Ito. Ito na ako so, First time po makakain sa isang gift na may sabaw na masarap. Ah, yung iba medyo iba yung lasa. Oo. So, so, okay. hindi, para sa akin, taste buds ko ate. Pero yung nasa na iba. <laughs> first time po, yung may beef. <laughs> <laughs> ano po gusto pa? Unlimited yan eh. Oo, <laughs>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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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ngga. Yeah. Sangga <laughs> <laughs> 어우 감사합니다. 된장찌개. 아 이거는 여러분 따로 주문한 겁니다. 오, 맞켓 트립이야. 예. 여러분 아, 용나서지도. <laughs> 식당에서 갑자기 스트립스를 그 정도로 맛있는 다 겁니다, 여러분.

Tsaka hindi ka na mag-clean. Ate, may mga pa ang ganda. Ate, may mga ang ganda. Sa nakikita ko naman, ang pinaka-disadvantage kasi ng gano'n. Huwag mo na yun, parang nila pag-clean. Siyempre marami kumukuha. So, tendency, mawawala ng laman. Pero hindi naman yung gano'n nangyayari. Pagaya na, yung marinated kanina, inuwa ka agad. Eh, di ba nakukuhaan? Ibuwa naman. Eh, Ben, saan so mo na yun, oh. 코이가 껍데기에 관심을 보였네요. 아, 껍데기 맛은인데 꼽는 게 살짝 위험하긴 한데. 이제 껍데기들 발난이 시작됐다. 이거 아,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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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kit to? Okay, kaya pala. Hindi, nakiris ako eh. Ito. ito ako excited eh, dun sa balat. Yan ang ako eh, na. Wala pa. Natry mo na dati yung balat? Hindi, first time? Ay, natikma, ito natikma ko na yung balat na alam yun. Itong dito. Kita mo? Oh. Kita ko rin eh. 이래서 껍데기 굽는게무서워에보지서 겉에 서 겉에 이에이 이래서 한번에이래이서 Doy. Ano yung pinakamasarap dito? Tulo so, ko na ito, kinayo ko masarap. Ito masarap ito. Pwede ang sige. Gusto ano? so, ko ito yung sabaw. Pero ito, yun yung best. Ito, oh. the best. Ito. Yung so, yung ah. oh, sa kasi yung isang kimchi. Ito yung marinated. Ah! Buksa rin ba? Hindi ka nagulat sa makjang? Sa makjang kasi, yung pinitipitan na lasa na hindi ko pa hindi hindi pa ko na masarap yes. okay. next time dalay mo yung girlfriend mo doy dito oo doy, malamang nagsama ka Hindi, eh. dami talag Ano, kami meet na lang namin pagkasal na kayo pinagrawapin mo, ano ilang ano, yeah. <stOO> <dipsutultunan> naman pakilala pakadalam niyo sa bumuklod mo oh i mean in person na, ah. in person diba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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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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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sap>, ba? hindi bakit ganyan <hitting> <hitting> hindi kasi nag <hitting> <pm /hating. hitting> hindi alam mo yung bakit kanyan <hitting> <hitting> <hitting>

아, 오늘 뭐 여기 손님 많아서 조금 오디오가 시끄러웠을 수도 있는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님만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 예, 다음에 뷰티 인사이드 한번. 예 알겠습니다. 실험 예, 네. 대상. 아 예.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엄청 좋아질 거예요. 이런 블랙헤드랑 화이트헤드 다맞걸마땅갈다용목감 음, 어. 맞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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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땅갈 <laughs> <laughs> 감이사합니다 <laughs> <먹겠습니다>. 네 <laughs> 저희는 <laughs> 이스트 동네 도착했고요. 도인이 이제 여기서 오토바이 타고 집으로 간답니다. 미가 똘이. 아 이기 때문 포카스리. 잠깐만 씩구야. 고생또 오늘도 고생했어. 그럼 저희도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고 쉬러 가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 부탁드립니다. automatic yan pag programmer. Uh, Ayaw, may ganito. Nakaulat ko lang eh. oh, di ba? Ito lang pala programmer. Pares, hindi tayo malakit siya eh.